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106편 42절로 48절 말씀입니다. 시편 106편 42절로 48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함으로 이방인들에게 점령당하는 것, 다스림을 받는 것, 그런 얘기들을 마지막 부분에 했었지요. 오늘 그것으로 시작이 돼요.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다. 이게 나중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점령당한 뒤의 얘기가 아니라 사사시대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사시대 때 계속 반복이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거역해요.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 민족들처럼 음행을 하고 거역하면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면 이방 민족의 강한 민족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억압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들어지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울부짖습니다. 살려주세요. 건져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셔요. 그래서 구원하세요. 그 사사기에 끊임없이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사울을 세우시고 그 뒤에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국을 세우셨지요. 물론 얼마 안 돼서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는 일이 있었지만 어쨌든 적어도 남유다는 그 다른 민족에게 점령당하지 않고 꽤 오랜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에게 멸망당했지요. 그리고 오늘 이 47절에 보니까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이 47절로 볼 때에 이 시편은, 시편 106편은 포로기에 지어진 시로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바벨론 여러 지역에 지금 흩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 다시 모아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모아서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고 있는 거예요.
오늘 두 가지를 좀 기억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지어요. 그래서 적들에게 괴롭힘을 당해요. 기도하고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건져주세요. 건져주시면 찬양하다가 또 죄를 범합니다. 또 억눌림 받다가 또 주님 앞에 돌이키고 주님이 구원하시고 반복이에요. 그런데요, 이스라엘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근데 여러분, 우리도 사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아니 나 하나님 없어, 하나님 떠날래요 하고 이렇게 떠났다가 돌아오는 사람도 가끔 있긴 있지만, 떠나지는 않을지 몰라도 순종이라는 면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는 면에서는 우리가 그렇지 못할 때 참 많잖아요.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면서 아 그래, 하나님 정말 너무 사랑이 많으시구나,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열심히 순종하고 기도하고 바로 신앙생활 하는 것 같다가 어느 순간 좀 느슨해집니다. 에이 대충 하지 뭐, 남들 다 저렇게 하는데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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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고 내 뜻대로 하고, 그러다가 또 하나님으로부터 사실 이렇게 혼나는 게요, 하나님으로부터 혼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혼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계속해서 이민족의 침략을 받았던 게 사실은 하나님이 벌 주셨다기보다는 스스로 벌을 자초한 거예요. 무슨 소리냐 하면 이스라엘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유럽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과 아시아 대륙이 만나는 곳이에요. 교통의 요지고 상업의 요충지고 수많은 민족이 지나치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끊임없는 지역이에요. 너무너무 위험한 지역이에요. 그곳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들의 힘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곳이에요, 사실은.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돌보주시니까, 그러니까 승리할 수 있고 강성할 수 있었던 것인데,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거쳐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변에 강대한 나라들이 잔뜩 있는데, 아프리카의 강국 그 이집트가 있고요. 또 바벨론이 있고 아시리아가 있고 또 여러 강국들이 주변에 있어요. 이거 무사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다스리는 건 공중 권세를 잡은 자고, 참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주님의 뜻대로 순종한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예수 믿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철저하게 주님을 붙잡을 때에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고 주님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설프게 예수 믿으면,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께 철저히 순종하지 않고 내 뜻대로 살고 내 고집대로 살면 이 세상에서 실패합니다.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하나님이 벌 주셨다기보다는 이 험한 세상 우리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게 돼 있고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 미워하게 되어 있고요. 그럼 우리가 바로 사는 것이 불가능해요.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때로 우리가 어려움이 겪지요. 힘든 일 겪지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범죄로 인해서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둬서 우리들을 우리의 대적의 손에 맡겨서 우리가 환난과 고통을 당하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주신 약속, 그 약속을 기억하고 붙잡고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지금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갔어요. 바벨론 각지에 흩어져 있어요. 여러분, 이 원래 살던 땅에서 포로로 잡혀가서 각지에 흩어지면 사실 나라를 다시 회복할 가능성은 사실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근거지를 다 떠났잖아요. 같은 동족끼리 뭉칠 수도 없어요. 근거지를 떠나서 이방에 객이 돼 있는 상태고 다들 또 흩어져 있는 상태고 다시 나라를 만든다는 건 사실 불가능한 거예요. 바벨론이 망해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상식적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이스라엘의 이 시편 106편의 저자는 소망을 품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회복시킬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신명기에 약속이 되어 있어요. 신명기에 보면 너희들이 끝끝내 하나님을 거역하고 범죄하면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에 흩을 것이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다시 모아주실 것이다. 다시 불러주실 것이다. 그런 약속이 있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불가능해 보이는 가운데서 소망을 품고 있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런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가 또 주님께서 주신 비전을 향해 나갈 때에 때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하여서 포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낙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락가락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주님 사이에서 오락가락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올바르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바르게 살아가기 원하지만 때로 우리가 실수합니다. 때로 욕심이 들어옵니다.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거역하고 우리가 어리석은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에 눌리게 되고 환난이 다가오고 고난이 다가오는 그런 일들도 생길 것입니다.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놀라운 약속들, 우리와 함께 하시마 약속하셨던 것들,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이 참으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주님을 붙잡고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감사드립니다. 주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